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레위기 23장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1절에서 4절과 41절에서부터 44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23장 말씀인데요. 봉독은 1절에서 4절과 41절에서 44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 텐데 가능하신 분들은 합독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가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할 주의 절기들 곧 내가 정한 절기들은 다음과 같다. 엿새 동안은 일을 하여라. 그러나 이렛날은 반드시 쉬어야 하는 안식일이다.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하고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이날은 너희가 살고 있는 모든 곳에서 지킬 주의 안식일이다. 정하여 놓은 때를 따라 너희가 거룩한 모임을 열고 주 앞에서 지켜야 할 절기들은 다음과 같다. 41절에서부터 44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해마다 이렇게 이레 동안 주에게 절기를 지켜야 한다. 이것은 너희가 대대로 길이 지켜야 할 규례이다. 일곱째 달이 되면 너희는 이 절기를 지켜야 한다. 이레 동안 너희는 초막에서 지내야 한다. 이 기간에 이스라엘의 본토 사람은 누구나 초막에서 지내야 한다. 이렇게 하여야 너희의 자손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을 초막에서 살게 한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모세는 주님께서 명하신 여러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 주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참 감사한 월요일 새벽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광고사항은 지난 한 달간 Everyday is Easter Day 우리 함께 속회관계 전도를 함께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총 중복 인원을 제외하고 29명의 전도 대상자들을 놓고 저도 새벽마다 제단에서 기도했거니와 우리 중보기도팀 그리고 우리 전도팀장님 뿐만 아니라 속회마다 기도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이 나의 복음 전도라는 건 아주 특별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먼저 주님을 만난 복음을 확인하는 시간들이기 때문이에요. 그 확인한 시간을 내가 정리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는 거죠.
많이들 전도라고 하면 교회에 와라, 예배 드려봐라, 이거는 인도이고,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여 주는 것, 내가 이전엔 이랬는데 이후에 이렇게 달라졌다, 이것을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은 우리 성도들에게 먼저 가장 유의미한 일인 거죠. 이번 한 주간 특별한 한 주간을 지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저녁마다 아마 저와 전도팀장님 안에 카톡방에서 공유되는 기도 제목들이 있을 겁니다. 더불어서 속회별로 좀 제공을 해드릴 텐데요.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말씀 볼 텐데요. 오늘 안식일과 7대 절기를 통해 주님과의 관계를 돌아봅니다 라는 메시지 함께 하겠습니다. 말씀 묵상의 실력은 질문하는 실력과 정비례한다 라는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참 공감이 되었어요. 말씀을 읽고 곱씹으면서 하나님께 여쭈어볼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질문이 들 때 주님과의 친밀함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는요, 안식일이랑 더불어서 이스라엘의 7대 절기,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칠칠절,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에 관하여 함께 기록하여 있는데요. 이 일곱 절기를 지나면서, 그리고 또 본문이 굉장히 길어요. <laughs> 길어서 주님한테 여쭤보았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깨우치고 무엇을 살아내기를 원하십니까? 그때 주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세요. 우리의 매일이 주님과 행복하게 누리는 절기가 되기를 원한다. 이 절기는 그냥 형식적으로 지어놓은 것이 아니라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친밀하고 행복하게 되어지는 절기구나 하는 마음이 듭니다. 그 음성을 듣고 나니까요, 오늘 이 긴 말씀이 마치 우리 어릴 적에 종합 과자 선물 세트 상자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와닿는 겁니다. 그 종합과자 선물 박스 세트를 열면 여기서는 맛동산이 나오고 여기서는 꼬깔콘 나오고 또 여기서는 홈런볼도 나오고 막 하는데, 오늘 말씀이 정말 그것처럼 하나님이 다 모아두신 것들 같은 거예요. 온갖 좋은 것들과 달콤한 것들로 꽉 채워주신 것이 오늘 본문이구나 하는 마음이 들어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절기 하나하나 정리해 나갈 텐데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뭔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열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1절과 2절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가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할 주의 절기들, 곧 내가 정한 절기들은 다음과 같다. 주님은요, 너희의 절기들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주님의 절기들, 곧 여호와의 절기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와 동시에 주님께서 주님이 직접 정하신 절기들이라고 하셨어요. 이를 통하여 이방 나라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지키는 날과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가 지키는 절기와는 명확하게 차이가 있다. 사람이 만든 절기와 주께서 지정하신 날과는 다르다 하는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 이 주님, 여호와라는 언어인 아도나이라는 말이 36번이 쓰였거든요. 거의 모든 매 절마다 쓰인 겁니다. 이것은 절기를 통하여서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확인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들어있는 겁니다. 우리가 왜 한번 기억을 곱씹어 보면 우리 옛날 옛적일 수 있지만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와 함께 신혼 초기에 그리고 연애할 때 당신은 내 거야 이런 말 한 적 있으시지 않으십니까? 저도 그런 말 한 적이 있는데요. 연인에게 당신은 내 거야, 당신은 내 사랑이야 말하는 것처럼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아들아, 넌 내 거야. 딸아, 넌 내 거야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 의미를 담아서 가장 첫 번째로 주신 말씀이 안식일이에요. 3절인데요. 엿새 동안은 일을 하여라. 그러나 이렛날은 반드시 쉬어야 하는 안식일이다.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하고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이날은 너희가 살고 있는 모든 곳에서 지킬 주의 안식일이다. 사랑하는 연인이 우리가 일주일에 이만큼, 이 하루만큼은 꼭 데이트하는 거야 하는 것처럼 주님이 안식일을 정해주신 겁니다. 이날만큼은, 이 시간만큼은 내가 아무리 바빠도 마음을 다하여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날로 정해주신 거죠. 사실 이스라엘 7대 절기를 쭉 말씀하시는 이 23장에 안식일에 대한 규례를 가장 첫 번째로 두신 것이 좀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와 완전히 연합하여 동행하는 이 안식일을 가장 강조하고 계시거니와 첫 번째로 두셔서 강조하고 계시거니와 특이하게 두셔서 강조하고 있고, 오늘 본문 전체에서 안식하여라, 안식하여라 반복하면서 강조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말씀 앞에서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나는 정말 주님을 나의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살고 있습니까? 그것이 아니면 혹시 내 마음이나 내 상황에 여의치 않음으로 인하여서 잠시 주님을 뒤로 제쳐두고 살지는 않습니까?
꼭 주일에 나와서 하루 종일 교회에 있어야 합니다, 이런 말씀만을 드리는 것만은 아닙니다. 주일에 내 몸이 교회에 나와 있을지라도 내 마음이 주님께로 온전히 향하지 아니하고 여러모로 흩어져 있다면 정말 마음 다해 주님을 사랑한다고 할 수는 없을 거예요. 내 마음과 내 삶에 오직 주를 향한 정한 마음과 구별된 시간이 있냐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과 함께 있는 시간을 안식이 아니라 부담이라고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 기도하기가 어렵고 하루에 세 장이라도 말씀 읽고 묵상하기가 어렵고 새벽 기도나 예배 나오기가 어려울 수 있는 겁니다. 나와 주님과만의 시간을 갖기에는 내가 치러야 할 대가들이 너무 많다고 여기는 거죠. 주님과 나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내게 안식이 아니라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시간, 더불어서 나에게 부담이 되는 시간이니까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내게 가장 복된 안식이라면 그 어떠한 대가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앤드루 머레이 선교사님이 어느 날 아침에 기도하는데 주님이 선교사님께 물어보시더랍니다. 앤드류, 너에게 있어서 나는 어떤 존재냐? 선교사님은 망설이지 않고 즉각 대답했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저에게 언제나 첫 번째이시죠. 주님은 제 1순위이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신감 있게 고백을 했는데 주님이 그닥 기뻐하지 않으시더랍니다. 앤드류 선교사님의 마음도 근심이 되더래요. 대답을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주님의 근심이 느껴지니까 하루 종일 이 일을 두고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후가 돼서야, 그가 저녁쯤 돼서야 깨닫습니다. 아하, 내 대답이 잘못됐구나. 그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다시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은 저에게 언제나 모든 것이세요. 주님은 저의 전부이십니다. 이 고백을 주님께 드리는데 주님의 기뻐하시는 마음이 너무나도 많이 느껴지더랍니다. 만일 여러분의 배우자가 여보, 당신은 내게 첫 번째야, 두 번째는 미쓰리고 세 번째는 미스김이야, 이러면은 정말 좋기도 하겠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전부가 되길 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위하여 전부를 주셨어요. 아들 독생자를 우리에게 내주셨죠. 나의 전부 되신 주님과 나의 전부를 드려 친밀히 사랑하고 동행하는 날이 우리의 안식일이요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전부이십니까? 아니면은 일부이십니까?
혹시 저 멀리로, 저 먼 후순위로 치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안식일 규례를 통해 주를 향한 나의 마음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안식일 규례 뒤에요, 7가지 절기를 말씀하세요. 먼저 4절과 5절에 유월절은 출애굽할 때 어린 양의 피로 장자의 죽음이 면해진 날이죠. 이것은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을 뜻합니다. 6절에서 8절은 유월절 이후에 무교절이라고 불리는 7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으면서 유월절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9절에서 14절의 초실절은 첫 이삭 곡단을 추수한 날로서 여호와 앞에서 흔들어 드리는 첫 열매 절기입니다. 이날 첫 열매, 나의 첫 것을 드리며 우리 모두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또 한 가지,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또한 15절에서 22절은 77절인데요. 이 또한 우리가 백성들의 첫 보리 추수할 때에 첫 수확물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절기입니다. 여기서 특별한 것은 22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하여서 겸하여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22절 보면 너희가 밭에서 난 곡식을 거두어 드릴 때에는 밭 구석구석까지 다 거두어 드리지 말고, 그러니까 밭에 떨어지고 그런 것들까지 막 악착같이 끌어모으진 말라는 말입니다. 또 거두어 드린 다음에 떨어진 이삭을 줍지 말아라. 그 이삭은 가난한 사람들과 나그네 신세인 외국 사람들이 줍게 남겨두어야 한다. 내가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요, 하나님 사랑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이웃사랑을 늘 강조하세요. 첫 것을 주님께 드리되 뿐만 아니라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과 함께 섬겨야 할 이들을 챙겨주라는 주님의 메시지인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처럼 절기를 지키기를 원합니다. 지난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에 우리가 십자가 부흥회를 진행하면서 십자가 부흥회 헌금을 모두 구제헌금으로 흘려보내기로 정하여 주셨습니다. 아주 작은 금액이지만 이 일이 우리에게 너무나 복된 일인 겁니다. 또한 지난 부활주일을 지나면서 부활주일 헌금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선교 헌금으로, 전액 선교 헌금으로 사용하기로 하였죠. 제가 부임하게 되었을 때 우리 교회 파송 선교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선교사님의 선교비가 온전하게 책정되지 못한 것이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부활주일을 지나면서 그 선교사님의 선교비를 다시 정상적으로 책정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주님이 회복시켜 주신 거죠. 그로 인하여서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고 이 일만큼은 우리가 결단코 뒤로 후퇴하지 아니하도록 저의 목회 방침을 명확하게 못 박아 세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의 매 절기가 이처럼 지켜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꼭 섬겨라 하신 섬길 바들을 주님의 뜻대로 섬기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시리라 믿고 또 감사드리며 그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 사도행전에 보면은요, 성령이 불의 혀와 같이 임한 날, 이날이 곧 칠칠절, 다른 말로 오순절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성령이 성도들에게 오셨죠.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들이 서로가 서로의 것을 다 나눕니다. 그로 말미암아 가난한 사람 없었고요, 생계가 곤란한 사람 없었다고 하였습니다. 진짜 성령의 충만함이란 이런 것이죠. 우리가 섬겨야 할 것들을 온전히 섬겨야 하는 것, 이것이 정말 칠칠절 오순절에 일어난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인 겁니다. 연이어 말씀은 23절에서 25절까지 나팔절에 대하여 말합니다. 이는 7월 1일이라는 절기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1월 1일 설날과 같은 절기예요. 주님은 이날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주님과만 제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노동력이 필요한 우리나라의 설날이랑은 좀 차이가 있지요. 오직 주님께만 집중하라는 거예요. 더불어 이 나팔절은요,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주님 다시 올 때 모든 천군 천사와 온 인류가 주님께 나팔을 불 테니까요. 이어서 26절에서 31절까지 나팔절과 같은 달 7일, 즉 7월 10일에 1년에 한 번 있는 가장 큰 속죄일인 대속죄일을 말합니다. 이 날은 이스라엘 온 백성의 죄가 다 사해지는 날이에요. 나팔절과 대속죄일이 명확하게 가리키는 것은 다시 오실 주님의 그 영광의 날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온 열방에서부터 온 하늘에 나팔 소리가 가득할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때에 우리 모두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모든 이들의 죄를 완전히 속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심판 때는 두려운 날이 아니라 심판 때는 기대가 되는 날인 겁니다. 바로 어제 우리가 함께 설교 드렸지요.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그 복음이 확인되는 날이 곧 마지막 날인 겁니다. 끝으로 33절에서 43절까지 초막절에 관하여 말씀하십니다. 이날 또한 같은 달 7월 15일인데요. 이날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뒤에 광야에 지낼 때 초막을 쳐서 지냈으므로 이것을 기억하고 지키는 절기입니다. 초막절을 원어로 스코트라고 부르거니와 이 초막이라는 단어를 원어로 수카라고 부르는데요. 수카라는 이 원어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처음으로 머물렀던 숙곳이라는 지명의 이름과 똑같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숙곳은요, 잠깐 있다가 지나쳐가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초막을 세우고 지냈던 거죠. 맞습니다. 우리에게 이 세상은요, 영원히 머물러 있을 곳이 아니라 잠깐 있다가 갈 곳인 겁니다. 우리에게는 돌아갈 영원한 본향이 있죠. 그러므로 이 땅에서 사는 우리의 삶은요, 나그네 된 삶인 거예요. 주님께서는 매해마다 초막절에 초막을 치고 온 식구가 지내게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42절과 43절인데요. 이래 동안 너희는 초막에서 지내야 한다. 이 기간에 이스라엘의 본토 사람은 누구나 초막에서 지내야 한다. 이렇게 하여야 너희의 자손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을 초막에서 살게 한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를 통하여 우리가 정말 바라보아야 할 삶이 무엇인지, 이 땅의 것을 움켜쥐고 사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깨닫게 되는 겁니다. 또한 이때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는데 초막절이 되면 앞마당에 텐트, 초막을 쳐두고 아이들과 함께 거기서 지냅니다. 좋은 집 내비두고 흙바닥에 텐트 치고 지내는 거예요. 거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애들이 물어보잖아요. 아빠, 우린 왜 저 좋은 집, 따뜻한 집 내비두고 여기서 이렇게 고생하면서 지내? 그때 말해주는 거예요. 아들아, 딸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날이 있어. 그날이 유월절이란다. 그 이후에 홍해가 갈라졌어. 그 이후에 우리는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살았단다. 하나하나 구원의 역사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죠. 저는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 모두의 삶이 다음 세대에게 전해지는 복음 되길 원한다는 마음이 듭니다. 이 초막절의 삶을 사는, 나그네 된 삶을 사는 부모로 인하여서 이곳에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보여주는 삶, 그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안식일과 7가지 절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7가지 절기를 농업 스케줄에 맞게 짜두셨거든요. 그 말은 우리의 일상 전부가 주님의 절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일상으로 나아갑니다. 일상 가운데에 언제나 어디서나 나의 전부 되신 주님과 동행하며 참된 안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하루를 마칠 때, 그리고 이 삶을 마칠 때 주님께 고백하십시다. 주님, 주님이 하셨습니다. 내 전부는 주님이십니다. 그 고백이 나의 삶 가운데에 그리고 나의 자녀들에게 흘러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